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오 절인데 읽으면서 말씀을 좀 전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렵니다. 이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어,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사람들이 이게 착각을 하는 것이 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지면은 <laughs> 그 성경에 보면 주님보다 더 큰 일 한다고 했다고, 예수님이 그 요단강을 이렇게 건너가셨으니까, 물 위를 걸으셨으니까 자기도 물 위를 걸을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예전에 춘천인가 어디서 목사님 한 분이 그 소, 소양강 댐을 이렇게 건너시다가 그대로 이제 돌아가셨죠. 그러니까 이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이제 항시 우리에게 항시 이렇게 뭐 마트에 있는 음, 물건처럼 이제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나타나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타나셔야 된다는 것을 이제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능력이 있다면 안 죽을 수 있죠. 우리가 능력이 있다면 영원한 영생할 수 있죠. 우리가 능력이 있다면 무슨 뭐 이 코로나나 이런 거 뭐하러 두려워합니까? 자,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 코로나를 왜 두려워하겠습니까? 뭐 코로나 들어올 것 같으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코로나는 내 곁에 언신도 못할지어다. <laughs> 그래버리면 코로나 안 걸릴 거 아니에요. 만약에 능력이 있다면. 그러나 능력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나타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걸리는 것이 최고의 감사이고, 그러나 그 어떤 질병, 저주, 가난이 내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 내가 묶이지 않고 내가 가야 할 목적대로, 가야 할 길대로 이루어가야 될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묶여있지 않고 묶임에서 자유할 수 있는 자유를 주신 하나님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드러나야 되는 겁니다. 우리 세연중앙교회 성도들의 기업이 지금 어렵잖아요. 뭐 우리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어렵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러나 그것에 묶여있지 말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하나님, 이 재정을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거 뭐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의 모든 것이 머물러 있지 말고, 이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가야 할 것은 천국이고 내가 믿어야 될 것은 예수이며 내가 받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이 잊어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자유예요.
이 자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로 묶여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묶이고 묶이고 묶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자유를 가지고 있다면 이 자유는 반드시 나에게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열매 맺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병을 이길 능력이나 모든 것은 내게 있지 않다. 하나님에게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병든 내가 그 질병과 저주와 그 수없이 많은 어려운 상황과 환경에 묶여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묶여 있지 않고 내가 가야 할 길이 예수요, 내가 가야 할 곳이 천국이며 내가 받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이 뭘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나를 묶으려는 질병, 저주, 가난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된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가정의 열매, 기업의 열매가 맺혀져 가는 겁니다. 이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무엇을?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어요. 우리가 이제 질그릇 같잖아요. 깨지기 쉽고 무너지기 쉽고. 그런데 이 보배, 이, 이 보배? 보배를 종엽이가 갖고 있나? 이 보배, 이 보배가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 피에 대한 믿음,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약속. 이 보배를 우리같이 이게 더러워지기 쉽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에 담았다. 이것을 담고 있는 까닭은 이왕이면 그 귀한 예수의 피, 그 귀한 하나님의 이름을 좋은 그릇에 담고 있으면 참 좋은데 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질그릇에 담았나? 코로나에도 무너지기 쉽고 가난에도 무너지기 쉽고 세상의 정사권세 잡은 자에게도 무너지기 쉬운 이, 이 육체, 이 질그릇 같은 이곳에 그 보배로운 예수의 피와 그 믿음을 담았나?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같은 초라한 자, 무너지기 쉬운 자, 여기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여전히 변함없으신 하나님에게 그 능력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다. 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천지를 창조한 분이잖아요. 그 창조의 모든 섭리, 이걸 다 섭리하셨단 말이에요. 어제도 제가 청년 설교 때 이걸 메커니즘이라고 우리가 비유를 한다면 그 하나님의 모든 섭리대로 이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그 천지 창조의 모든 질서를 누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된 죄로 말미암아 무너뜨렸단 말이에요. 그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키시고, 무너진 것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무너진 것을 다시 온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이 그렇게 그분은 창조주가 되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하셨나를 가만히 봤더니, 그렇게 이 세상의 창조 질서와 섭리를 깬 사단과 마귀 역사가 마귀 역사를 심판을 하신 거예요. 어떻게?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희생시켰어요. 십자가에 희생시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당신의 형상의 모양을 닮은 우리가 그 악한 마귀에게 마치 이렇게 인질처럼 잡혀 있는 겁니다. 인질을 잡고 있는 이놈은 심판을 해야 되고 거기서 나는 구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방법도 쓰지 못하고 예수님이 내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이들에 의하여 마귀에게 미혹당하여 있는 제사장들, 선지자들, 예수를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의 손에 의하여 예수가 십자가에 죽임을 당해요. 위에서 보실 땐, 하나님 볼 땐 기가 막힌 일이죠. 기, 기가 막힌 일입니다. 당신의 손으로 지은 자가 당신의 아들을 찢어 죽이고 있어요. 어, 뭐 그런 기가 막힌 일이죠. 그를 알아보지 못한 것만 해도 아주 대역죄인인데, 알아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알아본 사람들조차도 선전선동을 당하여 그 예수를 죽이는 일에 동참합니다. 그게 광장입니다. 광장. 그 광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틀림없이 암에도 불구하고 선전선동을 당하여 그 예수를 죽이는 일에 동참하게 돼요. 이것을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어떤 자는 예수를 팔아넘기는 자도 있어요. 선전선동을 넘어서서 부인하는 자도 있어요. 다 도망갔어요. 누구 하나 남았습니까? 요한 하나 남았습니다. 요한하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임당하시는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도망갔어요. 전부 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를 그냥 떠난 게 아니에요. 버리고 도망갔어요. 저주하고 능욕하고 모욕하고 도망갔어요. 이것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얼마나 어이가 없으시겠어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마음이 아프시단 말이에요. 이것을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상한 심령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알 것은 예배드리는 이 행위도 중요하지만 그 하나님의 상한 심령을 생각을 잘해봐라. 지금 자신들의 불순종 때문에 천지창조의 질서와 섭리가 무너졌잖아요. 이 천지창조의 섭리를 무너뜨린 우리를 마귀와 함께 심판해도 그만인데 당신의 형상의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마귀에게 미혹으로 지금 인질로 잡혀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질 잡은 사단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러기 위해서 아들 예수가 내려오신 겁니다. 아들 예수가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이 마귀의 미혹에 잡혀있는 우리, 선전선동하여 하나님을 부인하고 배반한 우리, 우리의 손에 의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갈기갈기 찢어 죽임당해요. 그리고 그 흘리신 피로 인하여 우리를 인질 잡고 있는 마귀를 심판하신 겁니다. 이것을 구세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구세주. 구세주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라는 사실이 믿어지시면 아멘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속에 있으려면 뭐가? 이 일을 이루신 예수, 흘리신 피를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 사실을 믿을 때 나를 미혹하여 붙잡고 있었던 세상의 임금인 마귀가 심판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 삶 속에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나타내야 되겠어요? 이 마귀가 만들어놓은 수없이 많은 상황들이 있죠. 이 상황이 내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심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겁니다. 예수의 피를 인정하는 거예요. 질병, 저주, 가난에 묶여있지 않고 이 예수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께서 흘리신 피의 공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사로 기념해 드리는 거예요. 이것을 잃지 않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예요. 어디에서? 이 세상의 임금, 심판받은 세상의 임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비록 내가 이 세상에 아직 살고 있어서 이 세상의 임금의 다스림을 아직도 여전히 받고 있는 것 같지만 나를 거기서 구원하셔서 구별하시는 겁니다. 구별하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내가 이 세상에 살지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이 은혜를 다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혜를 이루시기 위한 아들 예수의 고난당하심과 십자가의 희생당하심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신, 흘리신 예수의 피를 기념하는 거예요. 감사로 기념하는 겁니다. 납득되시면 아멘입니다. 이렇게 날마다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을 성별, 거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거룩한 자에게서는 항상 나타나는 것이 감사죠. 왜 감사할 수 있겠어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만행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셔서 질병에 매여 있지 않도록, 가난에 매여 있지 않도록, 고난과 고통에 매여 있지 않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내가 가야 할 것이 영원한 영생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고, 구별된 삶을 위하여 그가 흘리신 예수의 고난의 사건을 기억하고, 그걸 기억하면 언제나 늘 돌아설 수 있겠죠. 우리 엄마가 나를 물피 다 쏟아가면서 나를 낳아주신 것을 내가 기억만 할 수 있다면, 우리 자식들이 왜 효도, 효자가 없냐면 엄마가 나를 낳은 것을 본 사람이 없어요. 엄마가 나를 낳, 여러분 여기서 엄마가 나를 낳은 걸 본 사람이 있습니까? 엄마가 나를 위해서 물피 다 쏟고 죽을 고생하면서 나를 해산의 수고와 진통과 고통을 겪고 낳은 것을 본 사람이 있냐는 말이에요. 아무도 없잖아요. 그것을 내가 누군가 본 사람이 있다면 엄마 말 안 들을 수가 없겠죠. 그걸 봤는데 엄마가 막 양수가 터지고 막 찢어지고 막, 막 물피 다 쏟고 그 여자로서의 당할 수 있는 모든 수치와 모욕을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여러분, 한 여성이 아이를 낳을 때 그냥 낳습니까? 산부인과 같은 데 가보세요. 자기 모든 깍대기 다 벗겨야 돼요. 가장 수치스러운 부분도 내놔야 됩니다. 여러분 양해하고 들으세요. 여러분 그 어머니들 그걸 수치로 여깁니까? 수치로 여기지 않죠. 어, 어떻게? 자기 자식만. 만약에 이, 이 해산을 하다가 산모에게 아이가 위험한데 아이나 부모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된다 하면 엄마는 뭐 선택하겠어요? 엄마들은 여지 없어요. 애든 어리든 자기 새끼를 선택한답니다. 대다수의 엄마들은 아주 대다. 근데 대다수의 아빠들은 아쉽지만 아내를 <laughs> 선택하는 거고, 이제 이제 만약에 이제 천국 가서도 바가지 긁히 봐. 예. 어쩔 수 없이. 그러나 이게 엄마들이자고요. 그러나 그 엄마들이 아기 낳을 때 양장 입고 가서 한복 입고 아기 낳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위부터 아래까지 모든 것을 다 벗어 제끼고, 그 알몸은 성경에 보면 그 신부의 단장은 누구를 위한 것? 신랑을 위한 것인데, 신랑을 위한 그 단장 이, 이걸 다 아이를 위해서는 해제시킨다는 말이에요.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 수치와 능욕을 어떻게 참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를 아이 자기 뱃속에 아이, 그 아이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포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본다고 생각해보세요. 막 눈물 나지 않습니까? 어? 이게 눈물 나죠. 정말로 눈물 나는 거예요. 이것을 직접 본 자녀만 있다면 어떤 놈이 아버지한테 덤비겠으며 어떤 놈이 엄마한테 덤비겠습니까? 마찬가지 이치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상한 심령만 깨닫는다면 아무리 내가 먹고 싶은 술, 아무리 내가 놀고 싶은 거, 내가 아무리 짓고 싶은 뭐가 있더라도 불순종의 죄를 안 질 수는 없지만 그 불순종의 죄가 불순종이라고 얘기했을 때 돌아설 수 있겠죠. 그분이 마음 아파하시니까. 그분이 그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를 안타깝게 바라보고 계시니까. 저는 우리 엄마가 저를 낳는 걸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 어느 정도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상한 심령을 어느 정도 깨달을 쯤에 제일 먼저 깨달은 것이 저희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자, 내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가르치신 것대로 해나가면 좋은데 반대의 삶을 살 때, 우봉아 너는 목사 아들이야, 그 말씀을 하셨을 때 그게 마음속에 싫어요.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그게 마음에 싫어요. 내가 목사예요? 아버지가 목사지. 그 말을 아버지 어머니가 들었을 때 그분의 마음들은 어땠을까? 음? 우봉아 술 먹지 말아라, 담배 피지 말아라. 뭐 술 먹고 담배 핀다고 뭐 지옥 가요? 뭐 술 먹고 담배 피면 다 나쁜 사람이에요? 우봉아 그렇게 하지 마라. 뭐 나이트클럽 다니지 말아라. 아, 공부 열심히 해라. 뭐 엄마는 네가 공부 잘하는 게 목적이 아니다. 그래도 사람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냐? 이래야 되지 않겠나? 그 이야기가 귀에 들리지 않을 때, 그 이야기가 귀에 들리지 않아요. 왜? 예, 지금 이게 더 좋은걸요. 그러니까 여기에 묶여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묶여 있는 겁니다. 나를 묶고 있는 세상의 임금 사단은 이미 심판을 받았는데, 심판받았다는 건 없어졌다는 게 아닙니다. 지옥 가기로 결정됐다. 이미 심판을 받고 지옥 가기로 결정이 돼 있는데 그놈에 묶여가지고 같이 지옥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근데 이걸 정신을 못 차려요. 못 차립니다. 절대로 못 차려요. 아, 하나님의 그 아파하는 마음이 내 속에 와야 하고 싶은 생각이 뚝 떨어지죠. 정내미가 어느 순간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묶어놨던 세상이 싫은 거예요. 저도 이제 사춘기를 막 지난 이제 청년들의 자식을 데리고 있고, 우리 청년들이 다른 교회보단 비율적으로 좀 높잖아요. 이 청년들을 다니다 보면 어느 날 보면 가슴에 여자가 들어온 거예요. 남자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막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언어, 생각들, 막 이런 막 선을 넘나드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걸 내가 가만히 쳐다봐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것이 아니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왔을 때 어제까지 그렇게 좋았던 그 사람이 오늘 한순간 정내미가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그렇게 피고 싶었던 담배가 오늘 어느 한순간 정내미가 뚝 떨어지는 날이 있다니까요. 자, 그런 이치입니다. 그 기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 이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그 고난과 고통을 당했다는 그 하나님의 상한 심령이 내 속에 오게 해달라고 한번 기도해봐라 이게요. 저는 강조하는 거예요. 죽어도 엄마의 물피를 본 사람은, 내가 우리 엄마 뱃속에서 나왔다나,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 엄마의 뱃속에서 나올 때 어떻게 나온지를 모르잖아요. 그것만 내가 볼 수만 있다면 엄마 말 안 듣는 사람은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 아, 미친놈. 그 엄마의 흘린 피를 보고도 엄마의 말을 안 들어. 저렇게 나를 낳았는데 나를 안 믿어? 나는 그래서요, 애기 낳는 모습들을 나는 우리 중고등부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그 영상을 찾는데 누가 애기 낳는 걸 사, 영상을 찍었겠어요.
이것만 하나님 이들이 본 보게 도와주세요. 이것만 좀 알게 도와주세요. 그럼 부모 공경이라는 계명은 끝나요. 그와 같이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 은혜 베풀기 위해 아들 예수를 내 손에 찢었단 말이에요. 나를 위해 찢었단 말이에요. 내 손에 찢어져 당했단 말이에요. 그것만 내가 안다면, 그 일을 이루실 때 하나님 아버지가 마음이 속상하시고 아팠지만 나를 위해 참으셨다는 이것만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다면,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은 율법에 기록되는 행위가 아니라 그 행위를 왜 해야 되냐, 왜 해야 되냐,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해야 되냐, 하나님의 이 상한 심령, 내가 이것을 돌이켜야지. 왜? 하나님 속상하시니까, 하나님 마음 아프시니까. 내가 천국이냐 지옥이냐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 아프시니까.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한 겁니다. 이 상한 심령이 내게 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내게 오면 질그릇 같은 내 삶 속에서 금과 은과 같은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를 이제까지 묶었던 이 가난이라는 것이 나를 쫓아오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말로 표현해보면 이제까지 돈을 벌려고 아웅바동했지만 이제 그 돈이 나를 따라오는 거예요. 내가 돈을 위해서 이제까지 일을 했잖아요. 이제는 돈이 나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겁니다. 이제까지는 건강과 이런 상황에 내가 묶여 있었잖아요. 이제는 그 녀석들이 나를 수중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칠 절입니다. 무엇을 드려야 되겠어요? 이것을 깨달았다면 내가 하나님 뭐 일요일 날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헌금을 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이 행위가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더 정확히 표현하면 이 행위만 올라갈 것이 아니라, 이 행위만 올라갈 것이 아니라 여기에 무엇을 더해야 되겠나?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더해야 되지 않겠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그렇게 감사를 올려드리면 오늘 팔 절 말씀 봅니다. 팔 절 십 절까지 쭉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그 하나님의 상한 마음, 상한 심령, 그것에 대한 감사가 질그릇 같은 내 속에 담겨져야 할 보배인 겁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 예물 드릴 거 아니에요. 거기 뭐 담아갖고 왔지?
어떤 사람은 천 원, 오천 원, 만 원 담아 갖고 왔겠죠. 거기에다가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더하여 봐라. 그러면 내가 가질 수 없어 나타날 수 없었던 하나님의 능력이 가질 수 없는 나를 통해 드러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 나타나심으로 홍해를 갈른 것이고, 그 나타나심으로 여리고를 무너뜨린 것이고, 그 나타나심으로 요단을 갈른 겁니다. 그의 나타나심으로 우리가 약속의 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누구에게 나타나나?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 내가 비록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을 세상의 정사 잡은 자, 권세 잡은 자들을 통하여 심판받은 마귀가 심판의 멸망의 폭우로 끌고 가는 이 세상에 내가 살고 있지만, 나는 그에게 질병과 저주와 고난과 핍박으로 묶여 있을 수밖에 없는 아무런 존재는 아니지만 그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려가는 겁니다. 나는 이 세상 사람 아니야. 내 시민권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 나는 그 나라의 법을 따라야 되며 그 통치를 따라가야 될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될 사람이야. 세상에 살기가 참 쉽지가 않겠죠. 세상살이가 고달프겠죠. 그러나 나를 고달프게 만드는 그 세상살이에 묶여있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아들 예수의 피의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예요. 감사로 기념해 올려드리는 거예요. 예수의 피가 묻었다면 그 피 묻은 계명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의 속상하고 상한 심령을 풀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그 삶을 영위해 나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겁니다. 이게 거룩입니다. 이 거룩은 반드시 나에게 감사를 하게 하고 감사에 따르는 이적과 능력을 나타나게 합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다가 그 삶이 여러분 속에 가득하시길 바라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그 속에 감사를 더하는 거예요. 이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내 가지고 온 이것은 내 생활의 일부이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당신의 모든 걸 주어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은혜 앞에 감사하는 감사의 마음이 내 속에 차고 넘치게 하시고 그 모든 감사를 오늘 이 예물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 이것을 전심으로 감사한다. 돈 많이 내라는 소리 아니야. 전심으로 감사한다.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은혜에 대하여 반응하는 이 감사는 누구 겁니까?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거예요. 돌려드리는 거예요. 돌려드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다. 이 감사는 내 게 아니라 하나님 겁니다. 원래 우리가 내게 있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빌려 쓰는 거니까 이건 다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가져온 것은 얼마 안 되지만 여기에 내 모든 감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다 담아 하나님께 드리게 도와주십시오. 그런데 그 돈이, 액수가 이 감사를 감당하기에 내가 생각할 때입니다. 여러분들의 양심으로 봤을 때 양심, 신앙 양심 이건 너무 좀 약하다 하면 더하여 드리면 되는 겁니다. 항상 신앙생활은 이 강단의 신앙 양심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양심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앙 양심의 판단을 가지고 기, 기, 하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의 그 신앙 양심이 그 감사를 온전하게 올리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이런 생각과 마음과 뜻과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 없이 자신들의 행실로 인하여 자기들이 거룩한 줄 알고 거룩한 채 했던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아, 너희는 마치 회칠한 무덤과 같으니 겉은 번드르하여 아름답게 보이나 그 속은 죽은 사람의 뼈다구, 죽은 사람의 모든 썩은 시신, 더러운 것들로 가득하도다. 하나님이 그걸 아시는 거예요. 우리는 마치 두 렙돈을 드린 과부와 같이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없지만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의 은혜를 기억하며 기념하여 감사로 기념하여 내 속에 있는 모든 감사를 전부 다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는 어느 것과 마찬가지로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받은 은혜에 대한, 그리고 내가 기억하고 있는 은혜에 대한 감사를 내 속에 홀이라도 남김없이 이것은 내 것인 줄 알았더니 내 것이 아니었군요. 나 위에 먼저 하나님 아들 예수 십자가에 찢어 희생시켜 주신 그 은혜로 기인한 것이기에 아버지 것입니다. 이것을 홀이라도 남김없이 아버지께로 다 돌려드렸을 때에 그 감사는 나에게서 믿음의 역사의 열매를 맺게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그 감사가 온전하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주먹 불끈 쥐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 보배를 가졌습니다. 이 보배를 질그릇에 담아 싸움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말씀의 뜻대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도록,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도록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깨닫는 사람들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기 위해서랍니다. 하나님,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이루신 모든 이, 이, 이것들이 하나님께 영광 될 수 있도록 모든 감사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오늘 예물을 드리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이 예배하는 시간, 이 시간에 나의 생각과 삶 속에 가득가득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이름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